특히 상담원 분들이랑 이제 얘기를 할 때 뭔가 먼저 끊으면 예의 없는 것 같기도 하고, 근데 또 "네, 감사합니다. 아, 네, 감사합니다. 고객님, 뭐 좋은 하루 되세요. 아, 네, 감사합니다. 아, 예, 감사합니다. 아, 네. <laughs> 아, 네. 네." 이러면서. 안녕하세요. 에이스토리 시청자 여러분. 국제회의 통번역사로 일하고 있는 에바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 재미있는 에피소드, 통역할 때는 항상 <laughs> 스트레스 그 자체라서 <laughs> 너무 너무 무서운 자리거든요. 근데 이제 저희가 요즘 온라인으로 회의를 많이 하시거든요. 코로나 상황 때문에. 근데 그 러시아나 이제 그쪽 중앙아시아 국가들이 러시아어를 많이 쓰시는데 회의를 하게 되면 시차가 좀 있어요. 그래서 서쪽이랑 러시아 서쪽이랑 이제 중앙아시아 쪽은 한 7시간, 8시간 정도 시차가 있어서 그러다 보니까 뭐 거기가 9시 반이면 한국은 뭐 1시, 오후 1시 막 이런 시기예요. 그래서 점심 식사 맛있게 하셨나요? 이렇게 그분들한테 여쭤보면은 이제 "어, 네, 뭐 맛있게 했어요. 뭐 그쪽은요?" 하고 이제 제가 통역을 해드리면은 "아, 여기 한국은 뭐 저녁 6시입니다." 막 이런 식으로 <laughs> 점심시간이 전혀 아닙니다. 막 이렇게 이제 통역을 해야 될 때도 있고, 최근에는 뭐 제가 이제 통역을 계속 하고 있었는데 보통 교수님께서 말씀하시고 제가 통역을 하고 거기서 뭔가 질문이 있으면 질문을 하거나 아니면 계속 교수님 말씀, 제 통역, 교수님 말씀, 제 통역 이런 식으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이제 쉼 없이 해야 되는데 제가 통역을 했는데 아무런 반응이 없는 거예요. 그래서 교수님도 아무 말씀도 안 하시고 그렇다고 해서 뭐 질문이 있거나 그런 플로어에서도 아무 얘기도 없어가지고 그래서 어, 무슨 일이지? 내가 뭔가 잘못한 건가 싶었는데 알고 보니까 마이크 배터리가 다 나간 거예요. <laughs> 그래서 건전지가 <laughs> 다 나가서 그래서 저 혼자서 떠들고 있었던 거예요. 저쪽은 아무것도 못 듣고 있었고 그래서 아무도 그걸 몰라서 그래서 "아, 잠시 배터리 좀 갈고 오겠습니다." 이제 채팅으로 남겨놓고 배터리 갈고 나서 <laughs> 죄송하다고 다시 한번 이제 <laughs> 말씀드립니다. 이게 그 자리에 안 계시다 보니까, 그러니까 온라인으로 다 이루어지다 보니까 저는 이 공간에 저 혼자서 그냥 마이크랑만 있고 <laughs> 나머지 분들은 다 <laughs> 교수님들도 온라인, 참석자들도 다 온라인, 그 들으시는 분들도 다 온라인 이렇게 돼버리니까 배터리가 나가도 저만 그걸 알고 <laughs> 아무도 없는 거예요. <laughs> 그래가지고 네, 좀 그게 뭔가 사람들이랑 같이 이렇게 얘기를 하는 직업인데 원래 근데 좀 네, 코로나 때문에 그 부분이 네, 맛 표현이나 뭐 색깔 표현이나 그런 감정 표현이 많아요. 그러다 보니까 슬픈 감정을 나타내는 단어들, 뭐 이를테면 섭섭하다, 뭐 한이 맺히다, 뭐 이런 표현들이나 그런 게 다 뭔가 슬픈 느낌이잖아요. 근데 저는 이제 영어 통역사는 아니지만 영어로 봤을 때는 sad라는 표현 외에도 다른 뭔가 표현을 해야 될 것 같은데 다른 단어로 뭔가 다른 단어들은 있는데 이게 막 시원하다, 섭섭하다, 시원섭섭하다, 이거 <laughs> 시원하다와 섭섭하다를 합친 게 시원섭섭하다인가? 막 이런 생각도 들고, 그래서 그런 점은 오히려 저는 조금 번역할 때 어려운 것 같아요. 정확하게 전달을 하고 싶은데 느낌은 알겠거든요? <laughs> 느낌은 알겠지만 <laughs> 네. 근데 정확하게 러시아어에서 이거를 딱 뜻하는 단어가 있나 하면서 항상 찾아보게 돼가지고 한자어는 진짜 좀 많이 힘든 것 같아요. 저는 뭐 예를 들어서 번역을 할 때 보통은 그 사전을 되게 많이 거의 모든 단어들을 정말 아, 이 단어는 이게 확실히 이 의미를 가지고 있는 단어야라는 확신이 없으면 거의 다 사전을 일단 한 번씩 보긴 해요. 예를 들어서 명동 사장이라는 게 있는데 이게 명동 사장이 그 사장이 어떤 회사의 사장 이게 아니라 사진관의 그 사장, 옛날에 이제 사진관을 사장이라고 불렀대요. 그래서 명동에 있는 사진관이라는 단어로 이제 번역이 돼야 되는데 그거를 사진관이 아니라 이제 디렉터 뭐 이런 식으로, 그러니까 진짜 사장님 같이 <laughs> 번역을 하면 안 되잖아요. <laughs> 그래서 네, 그렇게 되다 보니까 그게 좀 어려운 것 같아요. 그리고 뭐 흥미, 관심 둘 다 interest거든요. 러시아어로 봤을 때는. 그래서 아, 이건 참 흥미로워 라고 <laughs> 할 수 있잖아요. 근데 아, 이건 참 관심이로워 막 이렇게는 안 쓰잖아요. 그런 것들이 어려워요. 의미는 같은데 활용형이 다르고, 그렇다고 해서 항상 아, 이건 참 흥미롭다 해서 이거를 항상 진짜 interesting 이렇게 할 수도 없고 <laughs> 이건 내 관심사야 라고 할 수는 있지만 이건 내 흥미사야 이렇게는 또 못하고, 그래서 <laughs> 근데 그런 규칙들이 써져 있는 책이 없는 거예요. 그러다 보니까 그냥 진짜 책을 읽어서 터득을 하거나 텔레비전을 보면서 터득을 하거나 사람들이랑 그냥 진짜 의사소통을 하면서 터득을 하거나, 뭐 다른 언어도 당연히 그런 특징들이 다 언어적인 부분들이 있을 건데 한국어가 특히나 이제 한자어랑 순우리말을 막 섞어서 쓰는 부분도 있고 문법도 여기저기 바뀌다 보니까 그런 게 좀 어려운 것 같아요. 격식체 막 이런 것도 다 존댓말로 예, 뭐 하시겠어요 이렇게 해야지 뭐 하시겠어? 막 이러면은 안 되고, 정말 반말 아니면 존댓말 딱 두 개면 되는데 한국어에서는 뭐 하세요체, 합니다체, 뭐 하십시오 막 이런 그게 너무 그 종류가 많다 보니까 어디까지 이거를 격식 있게 얘기를 해야 되는 건지 <laughs> 그 오셨습니다를 해야 되는 건지 오셨어 이 시체를 <laughs> 시를 대체 <laughs> 어느 부분까지 내가 갖다 붙여야 <laughs> 이 사람에 대한 존경심을 표할 수 있는 건지 그런 부분도 되게 헷갈릴 것 같아요.
그래, 이거 참 문제예요. <laughs> 문제는 이게 다 다른 거잖아요. 모르겠지만이라는 상황에서 뭐 모르다가도를 쓰면 안 되고, 뭐 이거는 내가 모르겠지만 뭐 이거는 확실해. 이 상황에서 갑자기 막 이건 모르기는 근데 이건 확실해 막 이럴 순 없잖아요. <laughs> 네. 그러다 보니까 이게 아 진짜 돌아버려요 이거. <laughs> 모르리라는 약간 성경책 같은 느낌이네요. <laughs> 모르리라 뭐 이런 느낌? <laughs> 이게 지금 모르다를 갖다 붙인 건데 뭐 알다를 사실 똑같이 만들 수는 있거든요. 예. 그러니까 모든 동사를 이 활용하는 부분이 되게 어려워요. 형용사도 그렇고 동사도 그렇고. 저 이거 진짜 첫 번째 거 저게 항상 지금도 헷갈려요. 그 다음 거는 뭐 그냥 그렇다 치는데, 아, 여기 자리 있어요는 항상 <laughs> 한국 분들도 아직 <laughs> 덜 이게 확실한 것 같은 게, 여기 자리 있어요? 하면은 네? 하면 여기 자리 있어요? 이러시는 거예요, 항상. 그래서 그럼 있다는 건가 없다는 건가? 그래서 그냥 여기 앉아도 될까요? 라고. 그래서 요즘에는 그냥 여기 앉아도 돼요? 아니면 이 의자 써도 돼요? 뭐 이런 식으로 좀 더 정확하게 얘기를 해야 되는 것 같더라고요. 아, 이거는 이렇게 <laughs> 커튼 치다, 커튼 치다. <laughs> 그거 외에는 뭐 거의 통화할 때 몇 번째 내에서 끊어야 될지, <laughs> 특히 상담원 분들이랑 이제 얘기를 할 때 뭔가 먼저 끊으면 예의 없는 것 같기도 하고, 근데 또 네 감사합니다, 아 네 감사합니다 고객님, 뭐 좋은 하루 되세요, 아 네 감사합니다, 아 예 감사합니다, 아 네, <laughs> 아 네, 네 이러면서 점점 약간 네 이게 적당히 <laughs> 그래서 <laughs> 네 이러다가 끊게 되더라고요. 그 네가 참 네. <laughs> 아, 이거는 맞아요. 이거는 좀 됐어요. 이거는 그래도, 네. 이거 말고 지금처럼 네 글자씩 순서 바꿔 써도 돼요. 이상하게 한국인은 읽을 수가 있거든요. <laughs> 이거 역시 번역기로는 안 나와요. 재미있는 훈민정음 세종대왕 만만세다. <laughs> 오늘은 제가 통역이나 번역 일을 하면서 있었던 에피소드, 그리고 한국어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봤는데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남겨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. <laughs>